아, 나 지금 스카이프 하면 하고 있었는데.
어? 특성 안 바꿨는데?
출발!
<laughs> 망했다.
블러드 올려줘요.
블러드 안 올라가네.
어, 편하게 나가고.
브란다 오늘 바닥 좀 다 밟아요.
오케이. 에, 오늘 튀김 다 해줘야지.
꾹꾹꾹.
안 나가고.
안 나가고?
네, 요- 요거 내가 나갈게요, 요거.
뭐야, 지금 리, 리딩 연습하는 거야?
이런 거 좀 밟아주고, 맨 뒤에 거.
<laughs>
네. 학살 나가.
육십오 퍼센트에 넘어가죠?
네.
버거킹 순위권 안에 있으면 불안한데, 이거.
리트야, 리트.
한번 오면서, 네. 학살 뒤로 하시고, 잘 밟아요.
끔찍하다, 진짜 니트리한테.
맞고 안 죽겠지.
보축 사서 되는데, 아, 보축 안 샀다.
어?
누 갔어? Yes.
같이 맞았네. 전발해줘요.
나오셨고요.
뭐야, 이거. 왜 이래. 어, 죽겠다. 어, 죽겠다.
아우, 씨.
네, 항상 처음은 좀 할만한데, 한 오 넴 이상 잡으면 이렇게 하기가 싫어지지.
이유가 뭔데요?
재미가 없어요.
그냥 바닥 맞을 준비하시고요.
하숙이님 있죠?
있어요. 지금 집중하느라고. <laughs>
어?
아, 뭐 이런 거 가지고 집중을 해.
아, 이런 거, 와, 씨. 하숙이님 안 됐네.
생조구사 어쩔 수 없어요.
약해, 약해. 이렇게 안 맞는데.
브란도처럼 딱 자신감 있게 다녀야지.
나 지금 특성도 못 입고 있어요.
나는, 난 죽어도 돼.
이러다 일 등 하는 거 아니야? 자괴감 되게 되는데.
난 죽어도 돼. 난 편하게 게임해야지.
내가 지금 특성 못 들고 있지?
별거 있나? 그냥 대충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런데. 쉣!
좋겠다, 브란도.
돌려가면서 안 죽게요.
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제집각인가? 제집, 아, 왜, 아, 지금 왜 물약 먹었지?
아!
미친 씨발.
싸! 아우, 씨. 살았다, 씨.
아우, 아파.
아이고.
개망. 물약 먹었어. 또라이인가? 왜 먹었지, 지금?
푸르님 돌아가셨죠?
누가, 누구야. 누가 죽어, 이런 데서.
뒤에 거 좀 잘 맞아요. 근들 들고.
저번 주에 새로 오신 법사님 아닌가?
어, 나,
아, 나 물약. 이거 리타면 안 돼? 누가 좀, 탑 좀 퍼봐, 잠깐만.
안
뒤에 거 힐러님들 좀 잘 맞아주시고.
됩니다.
아, 리타 한 번만 합시다. 아이, 미치겠어, 진짜. 이거 이렇게 가면 안 돼. 어?
한 번 거, 처음, 처음 거 내가 밟을게. 오케이.
다 가졌고.
아, 누가 저기서 밟았어.
자, 이번 거만 잘 맞다.
아, 물약이 아쉽다.
오, 버거킹.
와, 내 밑에 사람이 있네?
개망.
맨 뒤에 거하고 옆에 거 하나 이제 내가 맞추고.
야, 이거 바람의 힘이랑 비교가 안 되는데요?
마무리.
근데 님들 좀 창피하네요.
아, 마지막 학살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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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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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졌어.
와, 창피하다, 창피해!
아,
와, 씨.
아, 진짜 더럽다.
오랜만에.
마지막 학살 뭐야?
아, 대박. 미쳤네.
왠지 오늘도
아니.